이번 영상은 이제 리제로 이벤트가 시작됐어요. 국내에서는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이벤트였는데 하네? 그래서 저는 이번 여름에 캐릭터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가차를 시작하면 한 38,000밖에 없거든? 근데 포기하더라도 나는 램은 무조건 얻어야지. R.M.T 가자. 길게 얘기해봐야 뭐해. 일단 질러야지. 자, 시작은 없네? 그치? 그리고 이번에 프린세스 커넥트 뽑기가 첫 가차 영상이에요. 킹 오브 파이터랑 명일방주만 계속 영상 찍었었는데 이건 그냥 계속 내가 그냥 따로 혼자서 맨날 했었거든? 근데 이번에 그냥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 한 개씩 한 개씩 일단 먼저 돌립시다. 있는 거 하나 뜰 수도 있다. 모른다 사람 일은. 근데 나 45,000 루비 다 쓸 것 같은데. 루비가 아니지 여기는 다이아였나? 여튼 다 쓸 것 같은데. 에밀리아도 뽑아야 되거든요. 아, 나 미래가 없어 보이지? 아, 좀 이상한데 느낌이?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에 운을 다 써버린 것 같아. 조진 것 같은데? 어? 떴어? <laughs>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皆様から受けた恩を返せるよう精一杯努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아, 씨발. 랩 마지 텐시다 진짜. 16번 만에 떴다. 와, 씨.
やっとお前と味方になれた。
영상 이렇게 끝났어요.
早いこと起きた夢を。
수고해요.